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지난번에 이어서 체스 복싱 경기를 하나 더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난번처럼 Ludwig이 그 개최했던 이제 모굴 체스 복싱 챔피언십에서 나온 경기고요. 자, 이번에는 여성 선수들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선수 그 소개부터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출전한 선수는 먼저 안드레아 보테즈입니다. 그러니까 보테즈 라이브라고 하는 이제 채널에서 이제 언니와 함께 이제 방송을 하는 선수고, 그러니까 체스 마스터 타이틀은 없는데 그래도 이제 방송에서 체스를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실전 경험도 있고, 그러니까 나름의 짬밥이 좀 있는 선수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고요. 자, 상대하는 선수는 디나 베렌카야라고 해서 지난 올림피아드에서 일 라운드 그 한국의 박선우 선수한테 패하면서 이제 한국에는 알려져 있는 이제 그런 선수죠. 그러니까 더블유지엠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굉장히 강한 여성 체스 선수입니다. 자, 두 선수의 일단은 그 전체적인 스탯을 좀 살펴보자면 일단 키랑 리치는 비슷해요. 그러니까 키랑 리치는 이제 비슷한데 근데 그 체중에서 조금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백삼십오 파운드 대 백이십오 파운드니까 그러니까 킬로그램으로 따지자면 한 오, 육 킬로그램 정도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 이거는 그 체급 하나 정도 차이기 때문에 일단 좀 큰 차이다, 이 정도로 일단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경기를 같이 한번 볼 텐데요. 이게 그 라운드가 조금 오래 진행이 되고 체스 경기가 길다 보니까 일단은 체스 경기는 따로 보고 먼저 복싱 경기부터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같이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할게요.
Over the rules.
자, 선수들 이제 글러브 터치하고, 어, 복싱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I say break, I step back, I say stop,
자, 근데 딱 보기에도 안드레아 보테즈가 조금 더 덩치가 있는 모습이죠.
touch hands on one. Then I'm gonna five, we're gonna touch hands, touch hands, touch hands.
그러니까 베렌카야는 되게 좀 왜소한 느낌이고, 그러니까 뭐 키랑 리치가 비슷하다고 해도 그러니까 확실하게 좀 체급차가 나는 그런 매치업이 됐습니다.
You want to touch hands? Okay, back to your corners.
자, 이제
Back to
Finally, they do it.
코너로 돌아가고 두 선수의 이제 복싱 경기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your corners. Back to your corners.
Hear the ref.
자, 복싱은 일 분 삼십 초 동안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체스로
Judge, ready? Time ready? Are you ready?
ninety seconds.
전환했다가 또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자, 그런 게임이에요.
Are you ready?
Here we go. First round underway.
자, 이제 싸움이 붙었습니다.
Dina and Andrea.
자, 보테즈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만 압박을 걸고 있는데요.
Andrea oh! Big jab, throws a big overhand right that whiffs.
어우, 지금 주먹이 막 들어가고 있어요. <laughs> 지금 베렌카야 등을 보이면서 도망을 갔습니다. 자, 일단은 막 싸우고 있고, 근데 확실히 좀 힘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Nice and busy with the jab is Dina using her advantage.
좀 완력차가 느껴지는 자, 그런 느낌이고, 뭔가 주먹이 서로 들어가긴 해도 이게 힘 차이가 있다 보니까 이게 데미지가 좀 다른 거죠.
A lot of early swings. Remember, both these competitors
Strong right hand lands for Dina right down the middle, timing her opponent as she Oh, that was not allowed.
자, 쫓아득하고 여기서는 <laughs> 백스핀 블로우까지 일단 돌면서 주먹을 또 날렸어요. 자, 근데 전체적인 그 이제 복싱 경기 양상은 계속 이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Wow.
자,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만 요약을 하고, 자, 체스 경기로 일단 전환을 해서, 어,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Now wide open. She's fatiguing.
Starting to set in.
Yep.
네, 경기는 보테즈가 백으로 경기를 하고요. 베렌카야가 흑으로 경기를 했습니다. 자, 오프닝은 런던 시스템으로 들어갔고요. 그러니까 그 블리츠 경기에서 이제 확실히 이제 전개 방법이 정해져 있는 시스템 오프닝이다 보니까 경기를 풀어가기 좀 용이한 측면이 있습니다. 자, 근데 베렌카야가 워낙에 또 경험이 있는 선수다 보니까 자, 디식스를 하는 이 런던 시스템에 좀 맞춤형 정-, 전략을 일단 택하게 됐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피앙케토 하고 나서 이파이브로 밀고 나오면서 이 앞서 있는 비숍을 공격하는 게 이제 흑의 이제 그 접근 방법이거든요.
자, 백은 이 쓰리 하면서 일단 폰 구조 닫아놓고요. 자, 흑은 에이치 식스를 선택합니다. 자, 그 다음에 지 파이브까지 밀고 나오죠. 자, 이거는 블리츠 경기니까 이제 확실하게 속기에서 이제 상대를 공격하면서 경기를 풀겠다라는 자, 그런 의도가 좀 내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또 비숍까지도 지 세븐 칸 전개되면서 긴 대각선을 확보할 수도 있고요. 자, 비숍 전개되고요. 자, 백은 나이트 기동해서 여기 있는 비숍을 잡으러 갑니다. 그러니까 비숍과 이 나이트 교환을 만들면서 이제 불균형을 만들겠다라는 자, 그런 의도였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서로 간의 기물 전개를 이어가죠. 자, 백이 이 포로 올라가면서 중앙을 확보하니까, 어, 나이트가 에프 포 칸으로 뛰어들어요. 지금 비숍과 여기 있는 지 투 폰이 동시에 걸려있기 때문에 자, 이거는 사실상, 어, 기물 교환이 강제되는 자, 그런 모습이고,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조금 원했던 그 이제 불균형, 자, 그런 상황을 좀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비숍과 나이트 교환 자체도 불균형인데 지금 폰 구조가 또 바뀌었기 때문에 흑이 나중에라도 뭐 지 파이브를 이용해서 좀 공격을 한다거나 자, 그런 일단 플레이를 좀 해줄 수 있죠. 자, 근데 여기 앞에 있는 폰은 조금 약점으로 남는다는 자, 그런 단점은 일단 가지고 있습니다. 자, 퀸이 이 투 칸 배치가 됐고요. 자, 흑은 전개 이어갑니다. 자, 에이 포로 퀸 사이드 쪽 확장하니까 이제 흑도 에이 파이브로 일단 맞대면서 수비를 해줬고요. 자, 나이트가 올라가면서 일단은, 어, 여기는 이 파이브 칸 조금 더 지원을 해줍니다. 자, 흑이 퀸을, 어, 이 세븐 칸 딱 배치해가지고 이제 서로 간에 양쪽 모두 다 캐슬링이 가능한 자, 그런 모습인데요. 자, 여기서 지금 백이, 어, 이제 중앙에서의 어떤 공간을 확보한다 그랬을 때는 이 파이브로 올라가는 게 좋은 전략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충분한 지원이 또 있는 상태에다가 지금 이게 교환되고 나면은 이제 중앙에서 일단 그 폰 구조가 반으로 갈리는데 결과적으로 여기는 에프 포 폰이 약점으로 남거든요. 게다가 지금 백이 공간이 넓으니까 여기는 이 포 칸은 뭐 나중에라도 나이트가 기동된다거나 아니면 뭐 비숍이 들어간다거나 이런 형식으로 일단 좀 공략할 수 있는 자, 그런 부분이 생깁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 파이브 칸에 대한 싸움이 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자, 보테즈는 퀸을 이동해서 여기는 에프 포 폰을 일단 공격을 했습니다. 자, 폰에 대한 일단 압박이 들어가는데, 자, 여기서 이제 베렌카야의 선택이 굉장히 탁월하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무난하게 이 폰을 지킨다 그랬을 때는 이 파이브, 그러니까 백이 그, 점, 그 점령하지 않은 이 파이브 칸을 그러니까 흑이 먼저 잡을 수 있었거든요. 이렇게 되고 나면은 일단 폰을 지키면서 일단 경기를 풀어갈 수 있긴 한데, 근데 문제는 이렇게 되면 비숍의 대각선도 막히고 자신이 가진 주도권들이 이제 없어지잖아요. 자, 그래서 베렌카야는 폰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디 파이브로 브레이크를 선택합니다. 그러니까 퀸이 지금 비껴나가면서 지금 퀸과 그 킹이 마주보고 있는 그런 상태거든요. 자, 그러니까 교환되고 나면은 지금 discovered attack이 되는 거니까, 자, 이거는 디 파이브로 오히려 지금 폰에 대한 그 수비를 하지 않고 주도권을 지금 잡아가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나이트가 뒤쪽으로 이제 도망을 가버렸고요. 지금 나이트가 앞으로 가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나이트랑 비숍 교환이 만들어지고 백도 이제 구조적인 약점을 갖게 되거든요. 게다가 퀸이 지 파이브 칸 오면은 오히려 지금 그 백의 그 공격은 막히게 되고 이제 흑이 오히려 주도권을 갖는 자, 그런 그림이 되니까 그냥 나이트를 뒤쪽으로 빼버렸어요. 자, 나이트가 뒤쪽으로 빠졌고요. 자, 그래서 베렌카야는 폰을 잡으면서 들어갑니다.
자, 비숍이 되잡고 나니까 에프 파이브까지 밀어서 좀 더 이제 공격적인 스탠스를 일단 취하게 됐고요. 자, 비숍 빠지니까 이 파이브까지 계속 밀고 들어가죠. 그러니까 여기를 지금 열고서는 지금 상대 킹에 대한 위협을 하겠다라는 지금 적극적인 의도를 보여줬어요. 게다가 지금은 백이 나이트를 또 뒤쪽으로 물렀기 때문에 지금 이 파이브 칸에 어, 충분한 또 지원을 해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디 파이브로 올라가면서 폰 구조 일단 닫아놓고 상대 나이트를 위협하는데, 자, 흑도 똑같이 나이트를 때리죠. 자, 지금은 흑의 위협이 조금 더 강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나이트를 잡는다고 해도 같이 나이트가 잡히면서 체크로 이제 한 수를 뺏기거든요. 그러니까 먼저 기물을 잡았지만 이제 체크를 통해 가지고 이제 한 수를 뺏기는 거고, 이렇게 되면 지금 지 투 폰이 잡히는 이런 위협도 있고, 지금 씨 식스 폰 요거 잡히고 나면 대각선에서 이제 보다 더 위험한 자, 그런 상황이 돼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보테즈가 이제 캐슬링을 통해 가지고 이걸 전술적으로 풀어냅니다. 지금 어차피 이 이 파일에서만 빠져나가고 나면 흑의 킹과 퀸도 지금 이 파일에 그대로 남아져 있거든요. 그래서 뭐 나이트 잡는다 그러면 지금 나이트가 이 파이브 칸에 못 오게 이렇게 막고 나면 이제 룩이 이 원 칸 오면서 전술적으로 이건 백이 승리를 하게 되는 자, 그런 그림이 되겠죠. 자, 근데 그럴 것 같았으면은 퀸사이드 쪽이 보다 좀 안전하지 않았을까 싶기는 해요. 왜냐면 지금 앞서 이 폰 구조가 벽, 바뀌면서 이 G 파일이 열려 있거든요. 이거는 그 백한테 조금 불안 요소가 되는 자, 그런 부분이죠. 자, 그래서 일단 캐슬링이 됐고요. 자, 베렌카야는 나이트를 이 파이브 칸 전진하면서 경기를 풀어갑니다. 자, 이러면 백도 나이트를 지켜야 되는데, 자, 나이트가 디 포로 일단은 비껴나가거든요. 자, 근데 요거는 조금의 실수였던 것 같아요. 왜냐면 이미 백이 킹사이드 쪽으로 캐슬링을 결정을 한 상태인데 이런 상황에서 에프 쓰리까지 허용을 한다? 이거는 그 뭐 구체적인 라인을 다 보지 않더라도 일단 이걸 허용한 시점에서 이거는 백이 별로 좋지 않다, 이렇게 좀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폰을 잡으나 미나 일단은 약점이 생기는 것을 일단 막을 수가 없어요. 자, 폰이 올라가면서 일단은 밝은색 칸에 약점이 만들어졌고요. 여기는 에프 쓰리 폰을 지금, 어, 지금 부셔내기가 굉장히 어려운 자, 그런 그림이 됐습니다. 자, 베렌카야는 기회를 잡고, 자, 폰을 밀어가지고 비숍 대각선도 확보하고, 자, 폰 밀어서 이제 H 파일, 그 다음 G 파일 공격하려고 준비를 하죠. 자, 나이트가 올라가서 포크 위협 걸지만, 자, 흑의 위협이 훨씬 더 강합니다. 자, 퀸 한번 밀어내면서 일단은 G 파일 확보해놨고요. 자, 그 다음에는 퀸이 지 파이브 칸으로 들어가죠. 그러니까 비숍이 길 열어놓고 나서 그 다음 퀸이 들어온 거예요. 지금 포크 당해가지고 룩 내주는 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지금 퀸이 G, 지 포 칸, 그 다음에 에이치 쓰리 들어가면 이걸 지금 막을 수 있는 방법도 없고, 게다가 지금 나이트가 위치가 너무 절묘하기 때문에 또 지 포 칸 따라 들어가는 이런 연계 공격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나이트가 올라가지만 룩은 잡지 못했고요. 자, 킹이 먼저 에이치 원 칸으로 피하는데, 자, 그러니까 퀸이 지 포 칸으로 따라 들어갑니다. 지금 체크메이트까지 두 수 남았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백이 대응을 해야 되는데, 자, 근데 지금 막기가 좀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룩을 지 원 칸 배치해서 그러니까 퀸 에프 원으로 막는다 그래도 요게 지금 타이밍이 안 맞거든요. 퀸 에프 원으로 가면 지금 지 투 칸 들어오는 건 일단 막을 수 있는데, 그리고 지금 나이트가 지금 지포 칸 와서 이 에이치 투 폰 위협하는 거를 교환을 통해 가지고 얼추, 얼추 수비가 되는 듯이 보여도 나이트가 그냥 지포 칸 들어와 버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에이치 투 폰만 지금 노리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퀸을 잡았을 때 나이트가 에프 투 폰을 잡으면 이게 체크메이트거든요. 자, 그러니까 지금은 룩이 가고 지금 퀸이 따라 들어가는 요걸로도 수비가 안 되는, 자, 그런 상황이었어요. 자, 그러니까 디식스를 열어가지고 이 대각선에서 어떻게든 뭔가 반격의 기회를 엿보려고 하는데, 자, 그러니까 퀸이 그냥 에이치 쓰리로 들어와 버리죠. 자, 비숍 체크 하지만 이건 진짜 마지막 몸부림 정도라고 일단 볼 수가 있겠고요. 자, 룩이 가서 수비를 하는데, 자, 나이트가 들어가면서 위협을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보테즈가 이걸 버텨내야 되니까 지금 체크메이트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나이트로 일단 에프 쓰리 폰을 잡아요. 이러면 당장으로서 에이치 투에 체크메이트 당하는 것은 막을 수 있지만, 근데 여기서도 이제 흑한테, 어, 에프 투 폰을 잡는 체크메이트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워낙 또 급박하게 진행이 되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베렌카야가 이 나이트를 폰으로 일단 잡게 되죠. 자, 그렇더라도 이제 다음 수에 체크메이트 위협은 이제 고스란히 남게 돼요. 자, 근데 이제 공교롭게 여기서 이제 그 시간이 다 되고 맙니다. 그러니까 체스 타임이 끝난 거예요. 이제 복싱 타임으로 넘어갔는데, 근데 이제 복싱 타임은 앞서 잠깐 보여드렸던 것처럼 베렌카야가 계속 얻어맞고 다니고 있었고 오히려 그냥 도망 다니고 있던 상황이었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제 다시 체스로 돌아오면은 체크메이트로 바로 이제 승리를 하는데, 자, 근데 복싱 타임이 사이에 껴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이제 보테즈 입장에서는 이제 상대를 때려 눕혀야지 자신이 이제 승리하고 이제 역전승을 거둘 수 있는, 자, 그런 상황까지 갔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복싱 라운드 한번 다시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복싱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자, 보테즈는 오케이, 걸렸다. 너, 너 제대로 지금 그 불안감이 서려 있죠, 눈에? 지금 도망 다녀야 되는데 지금 체크메이트를 눈앞에 두고선 일단은 타이머가 일단 야속하게도 일단은 끝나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나이트가 에프 투 폰을 잡고서는 체크메이트를 했으면 깔끔했을 것을, 자, 일단은 위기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자, 이제 복싱 라운드가 다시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제 안드레아 보테즈는 이제 저돌적으로 어떻게든 눕히러 들어갈 거예요. 자, 지금 <laughs> 디나 벨렌카야는 계속 도망 다녀야 되는데 뭔가 그러니까 좀 오히려 앞으로 붙어서 상대가 주먹을 뻗을 거리를 안 주고 클린치 게임으로 풀어갔으면 이게 조금 더 시간을 더 벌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laughs> 도망 다니기 바쁘죠?
First count.
아, 벌써 이제 스탠딩 다운이 선언됐고요. 그러니까 등을 보이면서 도망을 치는 일단 상황이 돼버렸어요.
Right. So three standing counts in the fight is called. Otherwise, the ref might call T K O if he thinks thirty seconds
자, 계속 쫓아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벌써 삼십 초 지났고, 자, 일 분 남았거든요.
seconds.
자, 일단 계속 막아내고, 아, 저기서 끌어안았어야 되는데 지금 도망 다니기 바빠요.
Defend herself. Otherwise, the ref has to call it. Yep.
자, 지금 안드레아 보테즈는 상대를 지금 눕혀야 되는데 지금 주먹을 계속 넣고 있는데,
Oh, it's looking like she might collapse here.
오,
It just breaks it up because they were hugging.
자, 일단 다운은 선언 안 됐고 일단 클린치 상황이었으니까 그냥 그 떨어뜨리는 것으로 일단 끝났습니다.
She's throwing swings out.
Running around, she's got to be more gas than any That's it.
어, 지금 크게 맞았죠?
There's a stun.
그쵸, 그쵸. 이거는 다운을 줘야죠. 근데 크게 맞아서 지금 반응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었으니까, 자, 한 번 더 다운이 들어갔고, 이게 한 라운드에서 세 번의 다운을 받게 되면은 그 이제 지게끔, 그러니까 티케이오로 끝나는, 자, 그런 규정이 있었거든요.
The third fight. It's over. Deliver
이게 지금 벌써 두 번의 다운을 뺏었고, 자, 한 번만 더 눕히면, 눕히거나 스탠딩 다운을 얻으면, 자, 안드레아 보테지가 이기는 상황입니다.
She lose to checkmate.
자, 지금 거의 체크메이트 직전까지 갔는데,
Five seconds. Five seconds.
자, 삼 초, 이 초.
But Andrea waited out time. Oh!
잠깐만요. 지금 다운을 선언한 거 아닌가요? 지금 다운을 선언한 것 같은데, 지금 카운트를 하는 도중에 이게 제한 시간이 끝나서 일단은 끝이 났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규정으로 봤을 때는 어, 이거는 그 티케이오를 선언하는 게 맞지 않았나 일단 좀 싶긴 한데, 자, 여기서 이제 <laughs> 끝났고, 자, 이러면은 턴이 넘어가죠. 자, 베렌카야는 일 분 삼십 초를 버텼고, 자, 이제 <laughs> 안드레아 보테즈가 체스보드에서 얻어 맞아야 되는, 자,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Is it is a good the same knowing that a checkmate was
아, 진짜 지옥 같았던 일 분 삼십 초가 끝났고, 자, 디나 베렌카야는 이겼다라는 일단 생각을 할 거예요.
of yore. She stalled out the boxing.
자, 보테즈가 시간을 벌기 위해서 비숍 체크 한번 넣는데, 자, 근데 당연히 당해줄 리가 없겠죠? 지금 뭐 잡아도 상관없는 상황이긴 한데 그냥 체크를 깔끔하게 피해버립니다. 자, 이러면 이제 마지막 유일한 체크는 또 비숍을 던지는 것밖에 없고요. 자, 이걸 잡으면서 경기가 그대로 끝나죠. 어, 결과적으로 안드레아 보테지가 경기를 속개하지 못하고 여기서 이제 기권을 하면서 승자는 디나 벨렌카야가 됐습니다. 자, 근데 이게 또 결과가 뒤집어져요. 그러니까 그 한 라운드에서 세 번의 다운을 당하면은 이제 패배하는, 그러니까 티케이오로 패배하는 그런 규정이 있었는데, 근데 그거 말고도 이제 한 대결 내에서, 그러니까 라운드를 총 합쳐가지고 이제 네 번의 다운을 당하면은 또 이제 티케이오로 패배하는 그런 규정도 같이 있었거든요. 자, 근데 이제 그 주최 측에서 이제 영상을 다시 돌려보니까 이제 총 네 번의 다운이 나왔고, 이거는 어, 안드레아 보테즈가 티케이오로 승리하는 경기다. 이렇게 일단 다시 판정을 내립니다. 자, 그래도 이제 디나 벨렌카의 승리를 일단 번복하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걸 뺏고서는 그 승자를 바꾼 것이 아니라 일단 둘 다 승리한 거다. 그러니까 좀 뭔가 결과만 보자면은 이제 훈훈하게, 그러니까 한 명은, 한 명은 복싱에서, 예, 한 명은 체스에서 이긴 두 명의 승자가 있는 대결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어, 지난번에 이어서, 어, 체스 복싱 경기 하나를 소개를 해드렸고요. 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어, 체스 컨텐츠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봬요.